안녕하세요. 저희는 반려동물 수제간식 업체 투테일스라고 합니다. 아이들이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간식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꼴찌.
어, 지금 창업 이 년 차이고요. 와이프랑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 간식을 판매하고 있고, 간식 중에서도 저희가 약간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부분은 파티용 간식을 주로 판매하고 있어요. 강아지 생일 파티용 간식이 네, 예쁘고 아기자기한 간식들을 판매하고 있고요. 건강한 재료를 되도록이면 사용하려고 하고요. 무항생제 닭고기나 오리고기 같은 거 사용하고 있고, 천연 파우더 같은 걸로 색을 내고, 보호자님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마음에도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예쁘고 아기자기한 파티 간식을 네, 판매하고 있습니다. 우선 지원을 통해서 입점을 하게 되었고요. 공간도 지원받고 이 년치 월세를 지원받고요. 인테리어의 육십 퍼센트는 지원을 받고 있어요.
그럼 이 뚝도 시장에서 사업하면서의 어떤 장단점이 있을까요?
어, 제가 지금까지 사업하면서 느낀 거는 뚝도시장 군데군데 맛집들이 많이 있어요. 그 덕을 많이 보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한강이랑 되게 가까워요. 놀러 가시는 분들, 피크닉 가시는 분들, 산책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네, 그분들이 이제 왔다 갔다 지나다니면서 둘러보시기도 하고, 시장 안에 군데군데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약간 돌아다니면서 어, 방문할 수 있는, 시장 상인들이랑 오히려 더 다른 청년몰보다는 가깝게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저희가 이제 이 일을 시작하는 계기도 아이들, 강아지들 친구들이나 고양이 친구들이 더욱 건강한 식재료의 음식을 먹을 수 있게 하, 하고 싶어가지고 이 일을 하게 되었고요.
음.
앞으로도 건강한 간식, 음식 만들어가지고 아이들에게 좋은 간식, 좋은 영양을 <laughs> 공급해주고 싶습니다.
네.
네.